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 배종찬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청년들에게는 집을 사지 말라고 했죠. 어, 또한 빌라 서민들에게는 현금 청산을 한다고 합니다. 이 와중에 LH 직원들은 땅 투기를 했죠. <laughs> 그래요. 어, 서민은 투기꾼이고 LH 직원은 투자자라는 이야기죠. 어떻게 보면 한편에 잘 만들어진 교과서 같아요. 신도시 후보지 정보, 어, 그런 정보를 제일 먼저 얻을 수 있는 곳에 있는 분들이잖아요. 음, 그리고 그러한 정보를 이용해서 미리 그 지역에 선점해서 들어가는 거죠. 여기서 선점이라 그냥 미리 매수를 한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개발 이후에는 시세 차익을 노리거나 아니면 개발 과정에 대해서 보상금을 노리겠죠. 그러다 보니까 허허벌판에 수천 그루의 나무를 심는 거 아닐까요? <laughs> 그렇죠. 어, 토지 보상법에 의해서 보상금을 조금이나마 더 타기 위해서 어, 어떻게 보면 치밀한 전략과 전술, 참 어떻게 보면 기가 막히죠. <laughs> 그래요. 참 놀라운 부동산 투기의 모범적인 그런 교환을 보는 듯한 어, 느낌이 듭니다. 음, 좀 놀라운 것은요, 이사 부동산 공급 대책 어, 핵심이죠. 음, 핵심적인 내용은 투기꾼들을 잡아들이고 투기와의 전쟁에서 지지 않겠다. 즉 투기와의 전쟁에서 승리하겠다. 이게 정부가 생각하고 있는 포지 않습니까? 그래요. 반드시 투기꾼을 잡겠다는 거죠. 음, 그리고 이사 부동산 대책 이후 빌라를 사면 현금 청산하겠다. 이사 부동산 대책을 내놨기 때문에 서울 빌라 가격이 이 정도로 안정화된 거 아니냐. 즉 투기 수요를 억제했다라고 어, 자평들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그리고 여기에다가 심지어 이십 대 삼십 대 어, 젊은 청년들에게 지금 집 사지 마라. 지금 집을 사지 말라라고 했고 부동산 투기하지 말라라고 해놓고 정작 이사 부동산 대책에 주택 공급 실무 책임자급에 있는 LH 직원들이 먼저 땅 투기를 해댔으니 보면 좀 개탄스럽죠. 어, 조선시대 지방자치의 가장 작은 단체장인 수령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 수령, 어, 수령의 덕목에 대하여 조선 후기 정양요 선생의 목민심서가 있죠. 수령의 덕목을 십이 부 칠십이 조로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요. 의복은 성걸고 식사는 네 접시를 넘지 않도록 한다. 함부로 낭비를 하면 재정이 부족하고 재정이 부족하면 백성을 착취하게 된다는 거죠.
또한 수령의 기본 자질은 검소함과 청렴함에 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지키고 또 지킨 것은 무엇이냐라고 하면 그것은 바로 법과 민생이라는 겁니다. 상관의 명령이 법에 어긋나고 민생에 해를 끼치는 것이라면 꿋꿋이 법과 자기 자신을 지켜야 한다는 거예요. 나라를 망하게 하는 것은 외국이 우리나라를 침략하는 외침이 아니라 공직자의 부정부패로 민심이 돌아서는 것이라고 했죠. 또한 수령의 덕목 십이 부 칠십이 조에 한결같이 흐르는 마음은 애민이었습니다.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 고와 호래비, 가난한 이 사회적 약자를 구제하는 것이 최우선 과제라고 했습니다. 또한 별세사리의 가장 중요한 점은 두려워할 외, 이 한자, 이 한 글자뿐이라는 겁니다. 무엇을 두려워할 것이냐? 그것은 바로 법을 두려워하고 백성을 두려워하고 마음에 언제나 두려움을 간직하면 혹시라도 방자하게 되진 않을 것이란 겁니다. 그런데 요번 LH 직원들의 신도시 후보지 토지 투기 매입은 법을 두려워하지 않고 법을 이용하여 돈벌이 수단으로 삼고 백성을 두려워하지 않고 국민들을 두렵기는커녕 뭐 우습게 보는 거 아닙니까? 또한 마음의 두려움을 간직해야 되는데 그러하지 아니하고 마음에는 수익 극대화만, 투기가 됐든 투자가 됐든 오로지 돈만 많이 벌면 된다는 그런 마음이 있었으니 조선시대 한 마을의 수령의 덕목이 이러했는데요. 국가의 부동산 개발, 공공개발 등등 신도시 개발 등등 이런 총괄 책임을 지고 행하는 곳이 이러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참 창피하죠. 아, 지금이 어떤 시대입니까, 여러분? 차라리요, 이공삼공 젊은 층들에게 지금 집 사지 마라, 부동산 투자하지 마라 라고 이렇게 공식적인 자리에서 뭐 이렇게 발표까지 했지 않습니까? 젊은이들 집 사지 말라고요. 그런데 정작 본인들은 그 지역에 땅을 사두고 있으니 이게 뭐 말이 되는 소린가요? 이사 부동산 대책 이후 빌라 취득한 사람 현금 청산을 한다. 서울에서 낙후된 빌라 다세대 단독주택 얼마나 많아요. 여기에 거주하는 사람들, 또 서울 아파트 가격이 너무 비싸서 아니 돈이 없어서 서울 아파트를 못 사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어쩔 수 없이 빌라로 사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빌라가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됐어요. 어? 그리고 평수가 십이 평, 십오 평, 뭐 이십 평이에요. 그런 거 사가지고 혹시라도 재개발이 되면 내 집 마련 좀 신축 아파트 들어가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고 꿈꾸는 사람들한테도 이월 사일 부동산 공급 대책 이후 사는 사람들한테 현금 정산을 하고 우선 공급권을 안 준다면 이게 뭐 국민들을 사랑하는 마음인 거예요.
아니, 서울의 그 작은 빌라를 사는 사람들이 무슨 부동산 투기꾼이에요. 그렇지가 않나요? 아니, 이렇게 말을 했다면 본인들이 더 청렴해야 될 거 아닙니까? 본인들이 더 법을 지켜야 되지 않겠어요? 그런데 이거 너무 심하다는 거죠, 여러분. 그런 사이에 그들은 본인 명의, 가족 명의, 친척 명의로, 타인 명의로 이런 땅 투기들을 안 했겠냐는 거예요. 말은 이렇게 하고. 음. 이러한 사실이, 아니, 지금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있을 수 있는 일이냐는 거죠, 이게. 삼기 신도시 본인 명의, 가족 명의 철저 조사하겠다라고 이렇게 발표를 하지만 친척 명의로 된 경우 어떻게 하실 거예요? 친구 명의로 한 경우 어떻게 잡냐고요? 타인 명의로 토지 투자, 뭐 집 투자한 경우, 이런 경우는 어떻게 잡겠냐는 겁니다, 여러분. 무슨 수로 잡겠어요, 이런 거를. 무엇보다 부동산 개발 회사에 다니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들이 이러한 행위를 했는데 그런 사람들 어떻게 잡겠어요? 어떻게 보면 본인 명의로 했다. 아니면 뭐 아내 명의, 뭐 남편 명의로 했다. 어떻게 보면 착한 사람들 아니에요? <laughs> 어? 아니, 이런 회사 다, 부동산 개발 회사 다니는데 어떻게 보면 순수한 거죠. 순수하니까 본인 명의로 상가하잖아요. 음. 그런데 좀 더 생각을 했다면 누구 명의로 했겠어요? 타인 명의로 다 샀겠죠. 친척이 됐든 뭐 친구가 됐든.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잡냐고요, 정부가. 말은 철저하게 조사하겠다. 제가 말씀드립니다. 잡을 방법이 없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잡아요, 이런 사람들. 타인 명의로 했는데. 어떤 근거로, 무슨 수단으로 어떻게 잡겠냐는 거예요, 이걸. 결국 부동산 투기꾼은요, 국민이 아니라 그분들이지 않을까요? 잡으려면 국민들을 잡지 마시고요. 먼저 그분들부터 먼저 잡아야 되지 않겠어요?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